내모델링 챌린지는 제가 만든 구조를 각자의 스타일에 맞는 건물로 채워서 완성해보는 건축 챌린지인데요. 원래는 그러기로 했었는데 이번 팔 탄은 특별하게 룸메님들이 추천해준 구조 중에 하나를 골라서 챌린지를 같이 시작했어요. 그 중에서도 지금 영상에 보이는 이미 완성된 것 같은 현대적인 구조로 선택을 했는데 복잡하고 꺾인 공간이 많아서 인테리어 하기는 좋을 것 같았지만 이 구조가 보기보다 엄청 좁아서 막상 건축할 때 당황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우선 제 내모델링 컨셉은 한옥 북카페입니다. 이렇게 정하게 된 이유는 룸메님의 구조가 어떤 미술관이나 아트센터 같은 모던한 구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지붕 쌓기가 좀 어려운 모양새다 싶어서 그러면 한옥을 도전하는 룸메들은 좀 적지 않을까 생각해서 한옥으로 정하게 된 건데, 근데 제가 눈치 싸움을 잘 못한 것 같은 게 <laughs> 아지트에 올라온 내모델링 후기 글들 보니까 모던한 집은 거의 없더라고요. 아마 다른 룸메님들도 모던한 집이 많이 나올 테니까 난 방향을 틀어야겠다라고 생각한 건 아닐까. <laughs> 보시다시피 제가 짓는 한옥은 전통 한옥은 아니에요. 처음부터 방향을 한옥 냄새나는 북카페로 정했기 때문에 반은 한옥이고 반은 아닌 요즘 핫플 느낌의 한옥이랄까? 그래서 목재를 사용하긴 해도 엄청 낡고 지저분한 재료를 쓰지는 않고 깨끗하게 꾸며봤고, 역시나 핀터레스트에서 참고 사진들을 꽤 구경하다가 건축을 했는데 나무 기둥이 진짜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한옥에서, 아니 이렇게 작은 구조에서 기둥을 요렇게 많이 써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거의 모서리마다 목장팩에 기둥을 달아서 입체감을 줬습니다. 기둥은 예스러운 목재지만 울타리는 아주 깔끔한 유리 울타리. 원래도 개방감이 있는 구조였는데 유리가 통으로 들어가니까 되게 시원하죠. 이 울타리는 모암놀 확장팩 아이템입니다. 이 구조가 생각보다 좁아서 계단 배치가 힘들더라고요. 그렇지만 저는 계단도 외관 디자인에 한몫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밖에서 봤을 때 보이는 거 하나, 카페에 들어왔을 때 이 층으로 올라가는 거 하나, 이렇게 두 개를 배치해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미음자 공간을 만들고 있는 이유는 지붕 때문이었어요. 일단 현재는 지붕을 그냥 대충 얹어만 놓은 상태였는데 아무리 요즘 한옥 냄새가 나는 카페라지만 한옥 지붕의 웅장함을 표현하기에도 이 구조로 한옥을 지었다는 차별화를 주기에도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미음자 중정을 만들어서 이 위에 기와 지붕을 쭉 늘어뜨려가지고 본 건물에서 조금 모자라던 안정감과 무게감을 더해주려고 했습니다. 구조 잡으면서 기둥이랑 울타리도 놓고 스펜드럴로 좀 더 튼튼하게 만들어 볼게요.
여기는 좀 특이한데 이게 화장실 가는 다리예요. <laughs> 오른쪽에 저 정사각형 방이 화장실이거든요. 화장실 입구를 시선에 두지 않는 걸로 모자라서 이제 미로처럼 한참을 돌아가서 다리를 건너야 볼일을 볼 수 있게 만들어줬습니다. 뭐 주변에 공중 화장실이 있더라고요. 급하면은 이제 다른 심들은 그걸 쓰지 않을까. <laughs> 천장은 우선 어두운 목재로 다 통일을 시켜주겠습니다. 현재 천장 오류로 색상이 좀 얼룩덜룩한데 요거를 좀 빨리 픽스해줬으면 좋겠네요. 대충 얹어놨던 지붕을 치워버리고 모임 지붕부터 하나씩 한옥 지붕을 만들어 봅니다. 심즈에서 만드는 한옥 지붕의 기본 형태는 제일 단순하게 평평한 지붕을 깔고 세모 지붕을 얹어주는 모양인데, 이번엔 한옥에 있는 요소들을 구박사이 모드를 활용하더라도 현실적으로 고증을 해보려고 했어요. 근데 아, 재료를 찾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 영상에서는 담기지 않았지만 지붕 장식을 요리조리 배치해서 기와가 겹겹이 쌓인 모양이나 내림마루, 추녀마루 이런 걸 꼭 표현해보고 싶었는데 실패했거든요. 아니 뭐 미국 게임 디버그템에도 없는 거를 뭐 어쩌겠어요. 그래서 이 한은 나중에 씨씨 건축을 통해서라도 꼭 현실감을 더 살린 한옥을 지어보겠다는 다짐으로 잠시 접어뒀습니다. 지붕을 복사해와서 중정 주변에도 지붕을 쌓아줄게요. 지붕 테두리는 튀지 않게 차분한 목재 컬러로 골라줬고요. 겨울 이야기 지붕 장식으로 용마루 느낌도 내봤습니다. 근데 너무 크고 지붕에 비해 위로 튀어나와 있어서 영 점 삼만큼 쏙 넣어줬어요. 비록 제가 원하는 만큼 표현하진 못했지만 이번 북카페 지붕은 맑은 하늘색 기와랑 삼각형 토벽 안쪽에 서포트 빔으로 나무 장식을 해서 조금 디테일을 올려주는 걸로 만족하기로 했습니다.
좀 전에 되게 쿨하게 뭐 이 정도로 만족하기로 했습니다 라고 했지만 만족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겨울이야기 팩에 있는 기와 어닝을 활용해서 처마 밑을 꾸며주기로 했는데 이게 아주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역시 포기하지 않고 질척이다 보면 뭐라도 하나 <laughs> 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위층에다가 지붕 끝에 맞춰서 어닝을 정렬해주고 높이를 낮춰줬는데 아주 깔끔하게 손쉽게 디테일을 살려줄 수 있는 방법을 찾은 것 같아요. 내부 인테리어를 채우기 시작하는데요. 저는 하이스쿨 팩 버블티 카운터를 배치해줬어요. 이게 색감도 목재랑 잘 어울리고 음료바나 에스프레소 머신보다 한 칸이 작아요. 그래서 협소한 공간을 배치하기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입구 앞에 작게 음료 제조 공간을 만들어주고 사마키트 어닝으로 천장을 꾸며줬습니다. 아, 참고로 여기 부지 유형은 도서관이에요. 그냥 카페나 공원으로 하지 않은 이유는 그래도 심들이 여기저기 좋아하는 자리를 골라 앉아서 책 읽는 모습을 보고 싶기 때문이었는데요. 그래서 컴퓨터 배치도 별도의 공간을 따로 두지 않고 노트북으로 배치해서 자연스럽게 카페 모습처럼 연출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지에 책 읽는 서재 키트가 굉장히 많이 쓰였어요. 이 키트가 좋은 게 굳이 책을 쌓지 않아도 빼곡히 책들이 꽂혀 있어서 북카페 꾸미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이 책 선반들 말고 조명이나 소파, 책바구니 같은 것도 되게 모던해서 부지 컨셉이랑 잘 어울리기도 했습니다. 엘피 플레이어가 붙어있는 이 가구는 파티용품 키트 아이템인데 예쁘긴 한데 높이가 너무 낮더라고요. 그래서 맞춤 책장을 밑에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하니까 창가에 배치한 책장들이랑도 높이가 얼추 비슷해서 쭉 이어진 느낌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이 층은 니은자 구조였고 가장 면적이 넓은 곳이었어요. 물론 저는 북카페이기 때문에 뭘로 채울지 큰 고민 없이 바로 큰 책장들을 꺼내왔습니다. 반짝반짝 크리스털 아이템팩에 사다리가 붙은 책장을 골라서 벽으로 공간을 구분하는 대신에 책장으로 더 구석진 자리를 만들어줬어요. 인테리어는 잠시 후에 투어 영상에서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자주 꺼내는 은방울꽃으로 조경을 시작했어요. 입체감도 있고 콕콕 박힌 흰색 꽃들이 앙증맞고 또 조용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운데는 손님들이 앉을 자리이기 때문에 비워두고 바깥에서부터 안쪽으로 풀을 깔아줍니다. 그늘이 예쁜 산사나무를 끝으로 조경은 끝내고 손님들 자리도 마련해 줄 건데요. 테이블 대신에 캠핑팩 의자를 키워서 나무 밑둥 주변으로 의자를 배치해줬습니다. 그늘이 예쁘죠? 마지막으로 우리 북카페 간판을 만들어줄 건데요. 평소엔 잘 쓰지 않던 아이템이라 존재감은 없었던 목장팩 창문 덮개를 간판의 몸통으로 사용해줬어요. 이게 위에 경첩 부분이 뭔가를 매달 수 있는 자재처럼 보이기도 하고 색감도 되게 여러 가지더라고요. 간판으로 쓰기 좋은 재료를 또 하나 찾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글자는 심즈의 사랑법 네온 스티커를 여러 겹 겹쳐서 입체감을 줬어요. 아래에서 올려다보는 사람들의 시선에 맞춰서 간판의 각도를 앞으로 기울여줬습니다. 건축 과정은 여기까지고 완성된 부지 투어도 바로 시작해볼게요. 짠! 여기는 시우다드 에나모라다인데 이 부지로 고른 이유는 도심 한가운데 있는 한옥 카페 느낌을 내고 싶어서예요. 근데 여기로 골라주기 너무 잘한 것 같아. 주변에 공원도 너무 예쁘게 잘 조성돼 있고 산책길이랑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건축 과정에서 보지 못했었던 이런 연못들도 만들어줬는데 여기가 너무 허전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물을 좀 퍼다 날랐습니다. <laughs> 벤치도 이렇게 두 개 배치를 해줬고요. 입구가 이쪽에도 하나 있고 이 뒤쪽에도 하나 있으니까 우리는 인테리어를 좀 구경하기 위해서 이쪽 길로 먼저 들어가 볼게요. 일 층 야외에는 네 명 앉을 수 있는 테이블도 있고 난로는 밖에다가 배치했어요. 안에는 혹시 불나면 책들 다 타서 아주 큰 화재로 될, 번질 수 있기 때문에 <laughs> 난로는 밖에 분위기 내는 용으로 뒀고, 이 계단 밑공간은 자판기랑 쓰레기통을 배치해줬습니다. 색감이 되게 잘 어울리죠? 자, 그리고 여기 직원이 출근해 있는데 직원은 제가 따로 불러줬어요. 백 원 내고. 그래서 여기서 간식도 사 먹고 버블티도 사 먹고 할 수 있고, 자, 영록이는 저기서 벌써 게임을 하고 있네요. 숙제하는 어린이를 도와주진 못할 망정 뭔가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체인드 투게더 같이 생겼는데? 어쨌든 여기 이렇게 큰 통창 앞에 앉아서 각자 할 일 할 수 있는, 음, 분위기 좋다. 그리고 여기도 노트북 자리. 안쪽으로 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서는 장미가 이북 리더기로 책을 읽고 있어요. <laughs> 사실 이게 이북 리더기가 아니라 그냥 슬라블렛 아이템인데 전자책 읽기 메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활용해가지고 여기서 독서를 할 수 있게 이쪽에다가 배치도 했습니다. 여기 어때요? 여기 너무 분위기 좋죠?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 나 혼자만의 공간이잖아. 여기에서도 찾는 나 혼자만의 공간. 아, 그리고 여기 한 칸짜리, 이 구조 중에 그 약간의 숙제처럼 한 칸짜리 킹받는 공간이 있었는데 전 여기를 그냥 셀프바로 꾸며줬습니다. 그리고 이 부지 곳곳에는 디버그로 책을 좀 배치를 해뒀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툭툭툭툭 놨는데 이래야 심들이 자유의지로 빼서 읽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도서관에 오면은 기본 책들만 몇 권 있거든요. 근데 그게 좀 현실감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최대한 많은 책들을 배치했는데 이 층에도 있어요. 그리고 계단 옆길로 또 갈 수 있는데요. 이렇게 가면 저기로 이제 나가는 길이야. 나가는 길인데 이 중간 통로도 좀 활용을 했어요. 오, 여기 느낌 좋은데? 이렇게 들어가면은 어, 플랫폼을 활용해서 좀 좌식 느낌을 내봤고, 어, 근데 제가 여기다가 책들을 더 많이 배치를 했는데 심들이 가져가서 읽은 건지 아니면은 여기 출근하는 사서심이 책을 정리한 건지 모르겠네요. 뭐 책을 넣었다고 하더라도 다시 빼서 읽을 수 있으니까 원하는 책 골라가지고 한번 읽어보시고 여기에도 앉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나가는 길, 요 마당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여기에만 있어요. 그래서 요 계단으로만 내려갈 수 있어가지고 심들이 좀 이렇게 돌아서 이 길을 좀 걷는 걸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계단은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렇게 두 개밖에 없어요. 여기 이렇게 그늘에 앉아가지고 멍 때리고 음료수 마시고 수다 떨고 데이트하러 와도 좋겠다. 그지 장미야? 넌 언제 데이트할래? <laughs> 자, 이 층으로 이렇게 올라가 보면 사람들이 많다. 이 계단 앞에도 소파를 좀 배치했어요. 소파 옆은 부담스럽지 않게 대나무 울타리로 막아줬고, 아, 참 여기에도 이런 게 있어요. 어닝을 장식을 해주고 밑에다가 간판까지 좀 달아줬습니다. 빈 벽에다 뭘 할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 간판이 좀 마음에 들어갖고 배치를 해봤고요. 이 의자들은 책장을 딱 보고 있어.
그래가지고 뒤로 사람들 지나가도 신경 쓰지 않고 책 읽을 수 있게. 어, 봐봐, 이거 누가 가져가서 읽었나 봐. 제가 여기 기술책들을 일 권, 이 권, 삼 권, 일 권, 이 권, 삼 권 이런 식으로 쭉 다 배치를 했거든요. 기술책 은근히 찾기가 힘들어가지고 쭈르륵 배치했는데 누가 벌써 다 가, 가져간 거야? 여기도 지금 다 비었네? 책장 안에 들어갔는지 확인해봐야 되겠다. 오, 여기 너무 제가 딱 원하던 그 느낌이에요. 책장에 둘러싸인 느낌. 그렇지만 통창이 있어가지고 막 답답하지도 않고 커튼으로 포근함도 주고 아주 마음에 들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이 바깥 계단 앞쪽으로도 자리가 있어요. 여기도 좀 명당이야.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은 지붕 앞이어가지고 조금 이색적인 풍경을 볼 수 있다. 그런 장점. 뷰도 너무 좋죠. 자, 이제 화장실을 가볼게요. 화장실은 아까 제가 미로처럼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요 뒤쪽에 문이 있거든요. 요 문을 통해서 그럼 살짝 이런 테라스 느낌으로 너무 무섭지 않게 한 칸으로 했더니 되게 무섭더라고요. 어, 요렇게 화장실을 가시면 됩니다. 아, 저분 화장실 쓰는 거 보고 싶진 않지만 이렇게 문도 살짝 안쪽으로 돼 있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 그냥 거울 보러 오셨구나. 화장실은 요만해요. 화장실이 하나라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공간입니다. 어? <laughs> 아니, 왜 영록이가. 네. 어, 장미는 여기 중앙에 서가지고 책 보고 있네요. 그 책장에 책들 들어갔는지 확인 좀 해볼까요? 열기. <gasps> 봐봐, 다 여기 들어가 있어. 여러분, 제가 놨던 글쓰기 책, 그리고 장난 기술책, 요런 것들 다 들어가 있네요. 이게 사서가 돌아다니면서 정리를 그렇게 하나 봐. 누가 사서지? 아, 여기 있다. 이분이 사서였구나. 봐봐, 따라다녀보자. 정리하나. 어, 거울 보러 가는데? 아, 어, 장미 화장실에 있어요. 저기요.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노크를 하셔야죠, 사서분이. 아, 참, 정말. 아, 장미랑 영록이 화장실 왜 이렇게 많이 가? 아니, 책 정리 하나 보려고 했는데, 마리오씨. 자, 영록이 일 인칭 시점으로 한번 밖에 나가볼게요. 여기를 쭉 걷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해가 지고 있는 한옥 북카페입니다. 음, 이렇게 쭉 돌아서 계단을 내려가요. 아유, 어지러워. 장미도 왔어. 어때요? 데이트하러 오기도 좋겠죠? 자, 이렇게 저는 한옥 북카페로 내모델링 팔 탄을 참여해봤는데 룸메님이 만드신 구조로 완성해 나가는 거 너무 재밌었습니다. 내모델링 참여 기간은 아직 한 일주일 정도 남았으니까 건축 중이던 룸메님들은 마무리 잘 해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내모델링 집구경 생방에서 만나요. 안녕.